안녕하세요. 유노위코 팀의 다미예요. 오늘은 저희가 ODA를 쉽게 알아보기 위해서 젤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저희가 오늘 만들어 볼 젤리의 종류는 ODA 젤리, 증여 젤리, 양화성 차관 젤리, 원조 투명성 젤리, 파트너십 젤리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우와!
왕!
저희는 이렇게 다양한 음료수들을 준비해줬고요. 또 이제 젤라틴이랑 여러 가지 몰드들을 준비해봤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시작을 해볼까요? 이제 젤라틴을 하나 꺼내서 그리고 이걸 물을 부어줍니다. 여기다. 자, 한번 부어볼게요.
숟가락 필요.
자, 그리고 이거를 한번 넣어서 불리겠습니다.
몇 분 정도 해야 돼요?
이거 좀 흐물텅거릴 때까지 불려주면 돼요. 물 온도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겠죠?
아니야.
찬물에 넣어서 불리는 거야.
찬물에만 해야 돼.
찬물에만 해야 된다고? 짠! 오! 저희 이렇게 젤리를 다 완성해 봤는데요. 젤리는 냉장실에서 3시간 정도 굳히면 이렇게 완성이 된답니다. 이제 젤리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젤리는 바로 ODA 젤리! ODA 젤리는 이렇게 보라색 꽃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이제 ODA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ODA는 Official Development Assistance의 약자로 개발도상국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국제개발협력을 뜻해요. 코이카는 누구도 소외받지 않는 사람 중심의 평화와 번영을 위한 상생의 개발협력을 지원하고 있답니다. 이제 이 젤리를 뜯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제 ODA 젤리를 한번 먹어볼게요. 두고두고 한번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나왔는데요. 약간 조금 당황은 했지만 모양대로 잘 나오진 않았지만 보라색 장미랍니다. 자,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우와, 맛있겠다. 맛있다. 네, 다음 젤리 먹어볼게요. 다음 젤리. 증여 젤리예요. 증여 젤리는 이렇게 오렌지 색깔 모양의 해바라기 모양으로 만들었답니다. 증여는 개발도상국의 현금, 자원, 서비스를 무상으로 제공하는 무상 원조 젤리예요. 우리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제 젤리를 뜯어보겠습니다. 좀 당황스러우셨죠? <laughs> 네, 당황스럽네요. 이게 분명 젤리가 <laughs> 네, 젤리가 나왔는데요. 증여 젤리가 약간 실패했네요. <laughs> 그래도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우와, 맛있겠다. 오늘은 ODA를 젤리를 통해서 알아봤는데 조금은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요? 저희가 오늘 알아본 젤리는 ODA 젤리, 증여 젤리, 양화성 차관 젤리, 원조 투명성 젤리, 파트너십 젤리들이었어요. 코이카는 더 많은 원조, 더 나은 원조를 통해 다양한 개발 협력 주체 간 원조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고 글로벌 체계를 구축하여 원조의 일관성을 제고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코이카가 펼쳐나가고 있는 ODA, 모두들 조금 더 쉽게 느껴지시죠? 다음에는 조금 더 유익하고 즐거운 콘텐츠로 돌아오는 유노위코 팀이 되겠습니다. 그럼 모두 다음에 만나요. 안녕!